아, 예, 안녕하십니까. 경상남도 창녕군 우포 생태다월가의 김민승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사실 저도 그 지난 화요일 날 도착해서 같이 뭐 식사도 하고 워크숍 일정을 소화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생물권 보전지역 지정 기념식이 얼마 앞두지 않아서 그런 행사랑 그런 기존의 업무들이 하반기에 좀 몰린 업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들이 좀 맞물리다 보니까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발표 날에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또 발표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좀 급하게 좀 만들어서 좀 부실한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이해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제가 첫 번째 발표라서 그 비교가 되지 않겠다는 거, <laughs> 제 발표를 듣고 나면 다 잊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예, 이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예, 뭐 목차고요. 이거는 뭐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사실 뭐 생물권 보전, 아, 죄송합니다. 예, 생물권 보전 지역이란 이, 이 내용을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저보다 더 전문가들이 분들이 많아서 그 뺄까 하다가 사실 뭐 생물권 보전 지역의 담당자분만 계신 게 아니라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생물권 보전 지역이란 뭐 생물 지리적 지역을 대표하면서 생물 다양성 보존이 중요한 육상과 연안 해양 생태계를 대상으로 유네스코가 선정하는 삼 대 지정지역, 우리 생물권 보존 지역, 세계유산, 세계지질공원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뭐 세계유산이랑 세계지질공원은 사실 뭐 문화재나 뭐 지질에 대한 보호에 초점이 맞췄다 하면 저희 생물권 보존 지역은 어 인간과 자연의 공존이 키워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생태계를 잘 보존하고 증진하여 자연으로부터 얻는 혜택으로 지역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 음, 그 어찌 보면 이게 상충될 수 있는 그 보존과 발전이라는 그 개념들을 어떻게 잘 조화롭게 이끌어내는가가 우리 생물권 보존 지역에 성공할 수 있는 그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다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저희가 이거는 나중에 애로사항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생물권 보전 지역이라는 이름 때문에 다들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 게, 이거 생물권 보전 지역이 지정이 되면 또 어떤 규제가 생기거나 뭐 보호지역으로 묶여서 뭐 개발이 안 된다는 그런 오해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지정과 관련해서 기존 국내법 외에는 추가적인 법적 규제 사항이나 행위 제한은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생물권 보전지역 지정 현황입니다. 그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백삼십육 개국에 칠백오십구 개 지역이 지정이 되어 있고, 국내로는 지금 열, 그 천구백팔십이 년 설악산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 완도로 총 아홉 개 지역이 지정이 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모로코 아가디르에서 열린 제삼십육 차 유네스코 엠에이비 한국 아, 유네스코 국제조정이사회에서 그 영남권 최초로 그리고 국내 열 번째로 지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사실 그 유네스코 입장에서는 그, 그 국내 지정 현황이 한 자리에서 두 자릿수로 넘어간 거에 의미를 뒀다 하면, 우리 사실 지자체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 열 번째라는 타이틀이 크게 뭐 이렇게 임팩트가 있는 사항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찬찬히 이거 비료내, 아이고 죄송합니다. 비료내 그 선정된 곳을 보니까 뭐 강원도라든지 경기도, 뭐 전라도권은 있는데 경상남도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남권 최초라는 말을 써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뭐 보도자료라든지 홍보자료에 이렇게 영남권 최초라는 말을 이렇게 타이틀을 썼고, 그게 그 언론사 입장에서는 그 얼-, 영남권 최초라는 그 타이틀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키워드 같은, 같은 거를. 그래서 그리고 군수님도 요즘에는 어디 가시면 뭐 영남권 최초로 생물권 보존 지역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단골 멘트로 이렇게 소개가 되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아직까지 충청도에도 아직까지 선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충청도에서 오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서 빨리 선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창녕군에 대해서 위치를 한번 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창녕군 하면 뭐 경상남도에 사시는 분이나 뭐 대구 쪽에 사시는 분 외에는 잘 모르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그 북어 하와이 하시면 대부분 분들이 좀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시더라고요. 뭐 나이 어리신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여기서 좀 약간 세대가 좀 구분이 되죠. 예. <laughs> 장성윤 계장님 저 아시죠? 북어 하와이 아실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어, 북어 하와이가 있는 곳이 창녕군입니다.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북어 하와이가 폐업을 해서 뭐 이게 북어 온천 자체가 다 폐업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데, 북어 온천이랑 북어 하와이는 북어 온천 안에 북어 하와이가 있는 거지 그 같은 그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창녕군은 이렇게 경상남도 안에 보면 약간 동쪽 위쪽에 치우쳐 있고, 위로는 대구광역시가 있고, 옆 그 왼쪽에는 함안군, 오른쪽에는 밀양시, 밑에는 창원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구역은 이읍 십이 면이고요. 인구는 한 오만 칠천여 명. 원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만 명이었는데 육만 명 사수가 무너지고 이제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 그래서 대표자는 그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낙인 창녕 군수님이십니다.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예.
<laughs> 보시, 보고 계시죠, 군수님? 예. 예. 그래서 이 창녕군이 어, 추진했던 배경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사실 창녕군은 그 우포늪에서 우리가 천구백구십팔 년 그 우포늪이 람사르 협약으로 등록이 되었고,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청년보호구역으로 지정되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세계 최초로, 물론 창녕군 다, 그 우포늪 단독은 아니진데 세계 최초로 람사르 습지도시 인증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창녕군은 우포늪을 대상으로 생태계 보존과 교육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그래서 그 습지 생태계 보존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는 산림이나 농업 생태계가 소홀히 다뤄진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그 습지 생태계에서 얻은 유용한 경험이나 지식들을 창녕군 전역으로 확대해서, 어, 습지, 산림, 농업 생태계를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체계 전환이 필요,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그러고요. 두 번째 이유는, 어, 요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저희 하천들은 그 화왕산에서 발원한 하천들이 그 토평천을 이루, 토평천으로 흘러내려가서 우포늪을 머무르고 낙동강으로 흘러가는 그런 하나의 생태계, 수환경 생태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습지와 육상, 농업 복잡한 경관으로 이루어진 생태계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 생물권 보존 지역이 추구하는 보존과 발전, 지원, 뭐 연구나 모니터링을 위한 관리 지원 되겠죠. 그런 지원에 대한 그런 체제 도입이 필요했다고, 예, 두 가지 이유입니다. 사실 이제 뭐 지자체 입장에서는 요 두 가지는 사실 뭐 유네스코 입장에서 좋아하는 입장이고요. <laughs> 예, 배경이고, 요 지자체 입장에서는 최고 중요한 부분인데, 아, 사실은 우리가 람사르 습지 도시로 인증이 되면서 그래서 생태 도시로서 약간의 그 인지도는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와 시너지 효과를 더하기 위해서 저희가 생물권 보존 지역을 추진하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 창녕군 하면 그 생태 관광 도시로 브랜드 인지도 상승을 통한 관광 활성화를 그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환으로 저희가 생물권 보존 지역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어, 지정 신청 과정과 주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오 년간 저희가 지정을 위해서 달려왔고요. 제일 처음 시작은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저희 경상남도 환경재단, 그때 당시에도 람사르 환경재단이었는데 거기서 사실은 우포늪이 람사르 습지도시로 인정이 되어 있는데 그 생물권 보전 지역도 같이 추진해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그런 의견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의견을 바탕으로 같이 검토 보고를 시작했고, 그 협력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에 그 예비 신청서 작성 용역을 시행하고 또 업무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창녕군이 전역이 생물권 보전 지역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공동 목표를 설정해서 예비 신청 작성을 그 시작하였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예비 신청서 작성 용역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그 예비 신청서 작, 그 예비 신청서를 유네스코 엠에이비 한국위원회에 제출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검토 결과를 바탕으로 그 지적했던 뭐 용도구역이라든지 핵심구역이 좀 더 그 화왕산 일대로 좀 넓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들과 여러 가지 지적 사항들을 보완해서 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는 이제 창녕군이 단독으로 본격적으로 그 본 신청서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국문 신청서를 먼저 작성했고요. 그래서 국문 신청서 작성하면서 중간중간에 우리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에서 지적했던 사항들을 계속 수정 보완해 나가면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국문 신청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국문 신청서를 바탕으로 최종 신청서는 유네스코 본부에 제출해야 될 사항이기 때문에 영어로 제출해야 돼서 영문 번역이, 영문 번역 작-, 작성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영문 신청서 번역에 들어갔고, 그 유월부터 구월 사이에는 다시 영문 번역이, 영문 번역된 사항을 가지고 유네스코 위원회에서 지적했던 사항들을 계속 수정하면서 보완하면서 최종적으로 구월에 최종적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중간의 과정으로 보시면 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는 유네스코 엠에이비 한국위원회에서 그 우리 현지 실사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물권 보전 지역에 맞는 환경 관리가 되고 있는지 기준 부합이 되고 있는지를 그 확인하였고, 이십삼 년 사월에는 그 창녕 생물권 보전 지역 지정 관련 창녕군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한테 우리 생물권 보전 지역이 어떤 건지 설명도 하고, 그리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자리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칠월부터 구월에는 생물권 보전지역 지정 신청 등에 대한 대표기관 서명을 추진해서, 사실 저는 여기서부터 제가 요 업무를 맡았습니다. 사실 그 전에는 다른 담당자가 했고, 여-, 제가 여기서부터 그, 요, 그 생물권 보전지역 담당자로 이제 그 그 배정이 되면서 제가 여기서부터 추진을 했는데, 그 신청서 작업만 한다는 게 아니고 보니까 뭐 환경부라든지 산림청 같은 그런 우리 관계되는 기관에 그 신청한다는 동의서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요 부처들이나 그 우리 경남단, 경상남도 도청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그 동의를 위한 서명 절차를 추진했고요. 그래서 필요했던 뭐 자료들을 제출하거나 아니면 직접 찾아가서 설명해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최종적으로 다 그 주요 단체의 동의서를 받아서 그, 그 이십삼 년 구월에 최종 신청서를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유네스코에 이십삼 년 구월에 제출했던 그 신청서를 바탕으로 해서 그 유네스코 본부에서 그 검토한 결과 우리 창녕군에서 좀 뭔가 좀 의문사항, 그 우려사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몇 가지 질문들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일월, 일월에 답변서를 제출했는데 그 중에 내용의 하나가 사실, 어, 여기 보시면 여기가 하황산 일대입니다. 여기 핵심 구역이고요. 빨간색이 핵심 구역이고 여기도 우포늪 핵심 구역 일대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핵심 구역을 둘러싸고 있는 완충구역, 녹색 부분, 녹색 부분이 핵심 구역을 둘러싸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하황산의 서쪽 부분은 협력구역으로 바로 이어져 있고 여기 동쪽 부분은 아무런 그 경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동쪽 부분은 경계가 밀양시다 보니까 저희가 신청 그 용도구역에 포함할 수 없었는데, 그래서 요 동쪽 부분도 밀양시와 연결되는 하황산과 연결되는 보전산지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개발의 가능성이 낮다는 걸 어필하였고, 그리고 요 서쪽에 여기는 창녕 시가지입니다. 이게 창녕 하황산이 창녕읍 시가지에 바로 붙어 있어서 어쩔, 그 어쩔 수 없이 그 협력구역, 그 완충구역을 설정할 수가 없었는데, 여기도 하황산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자연 그 공원법에 의해서 보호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창녕군 자체적인 도시계획상에도 우리 하황산을 보호하도록 계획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하황산은 이렇게 그 완충구역으로 둘러싸여 있지 않아도 개발 가능성이 낮다는 걸 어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답변서와 우리 신청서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그 생물권 보전지역 국제자문위원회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저희 창녕군은 지정 승인 공고 결정을 받았고, 이십사 년 칠월 오일 날 유네스코 제삼십육 차 유네스코 엠에이비 국제조정이사회에서 최종 지정 승인 결정을 받았습니다.
아, 그 창녕군 생물권 보전지역 용도구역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창녕군은 하왕산과 우포늪을 핵심 구역으로 하-, 해서 그 핵심, 그 하왕산에서 발원한 토평천과 여기 계성천을 이어지는 그 창녕천과 이어지는 하천 유역 위주로 생태 통로를 생태 통로로 해서 완충구역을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하천 유역 단위로 저희가 그 완충구역을 설정했고, 그 외에 시가지라든지 관광, 관광단지, 산업단지 등은 협력구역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창녕군은 저희가 제이의 경주라고 불릴 만큼 그 문화재가 많습니다. 그 뭐 국보가 두 개가 있고 문화 그 보물로는 열세 개가 있는데, 어 저희가 국보로는 진흥왕 척경비가 있고, 그리고 술정리 동 삼 층 석탑이 있습니다. 솔직히 진흥왕 척경비는 다들 국사에서 뭐 아시겠지만 그 국내에 우리가 네 개가 있습니다. 뭐 북한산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함경남도에 두 개가 있고, 그다음에 창녕에 하나가 있는데, 나머지 세 개는 진흥왕 숭수비라고 불리고 저희 창녕만 진흥왕 척경비라고 불립니다. 그 차이점은 그 진흥왕 숭수비를 보면 그 제목에다가 숭수강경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세 개는 숭수강경이라는 그 진흥왕이 직접 행차했다는 그 숭수강경에는 그 제목이 달려져 있고, 이 창녕에는 그런 제목은 없습니다. 다만 내용을 보면 실제로 수행했던 그 신하들의 강직이나 이름이 나와 있고, 그리고 내용과 형식이 비슷하기 때문에 실제로 진흥왕이 행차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녕만 척경비라 불리고 나머지는 숭수비로 불리고 있습니다. 예. 어, 핵심 구역 중에서 우포늪을 먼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포늪은 그 크게는 삼포, 우포, 목포, 사지포, 그리고 두 개, 두 개의 벌로 쪽지벌, 삼박벌 총 다섯 개 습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크기로는 우포, 목포, 사지포, 그 다음에 삼박벌, 쪽지벌 순이고요. 그리고 목포와 목, 아, 우포와 목포, 사지포와 쪽지벌은 자연습지입니다. 그리고 상박벌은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에 원래는 이게 습지였는데 점점 물이 없어지다 보니까 한동안은 농경지로 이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가 그 사유지를 매입해서 그 복원, 복원한 습지입니다. 그래서 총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구십팔 년 삼월에는 람사르 협약 습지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십구 년 팔월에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이 되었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세계 최초 람사르 습지 도시로 인증이 되어서 그 사-, 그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우포늪에는 그 천이백여 종의 생물종이 다양하게 사는데 그 중에 뭐 가시연꽃이라든지 뭐 자라풀, 수염마름 등 팔백여 종의 식물종이 서식하고 있고, 그리고 큰고니라든지 노랑저리, 뭐 노랑부리 저어새 등 이백여 종의 그 철새들이, 예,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달이라든지 담비, 삭 등 멸종 위기종이 서식하고 있는데, 특히 그 중에서 저희가 그 따오기 아시죠? 그 예전에 뭐 따옥 따옥, 예, 노래도 있, 있고 했었는데 사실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한반도에서 멸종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천팔 년도에 그 한중 우호 차원에서 중국에서 그 암수 한, 한 쌍을 저희가 지정을 받아서 우포늪에서 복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복원 사업을 시작해서 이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사십 마리를 최초로 야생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총 구 회 삼백사십 마리를 저희가 야생으로 돌려보냈는데, 어, 이천, 그 중에 야생했던, 방사했던 따오기 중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처음으로 그 바-, 그 자연에서 부화해서 두 마리가, 예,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자, 뭐 성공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세 마리, 이십삼 년도에 총 다섯 마리가 자연에서 부화하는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 이처럼 따오기를 사례를 보듯이, 어, 우리가 생태계를 보존하고 복원하면서 이런 따오기들이 우리 지역의 새로운 생태 관광 자원이 되었고, 이로 인해서 우리가 또 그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늘어나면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이뤘습니다. 그래서 생물권 보존 지역이 추구하는 자연과 인간의 공존 그리고 지역사회의 그 뭐 지속 가능한 발전에 좋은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어, 두 번째는 핵심구역 화왕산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화왕산은 높이는 칠백오십칠 미터고 정상 부위는 여기 보시다시피 그 좁은 면적이 아니고 넓은 평원으로 되어 있어요. 한 육, 육만여 평이 넓은 평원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그 넓은 평원으로 되어 있고 세 개의 분화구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왕산성이 보이시는데 이천칠백 미터 화왕산성이 그 분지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색이 있는 그 자연경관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화왕산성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연대는 아마 가야 시대에 출조했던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유명한 거는 임진왜란 시기에 우리 곽재우 장군께서 의병했, 의병 활동했던 근거지입니다. 그래서 되게 의미 있는 지역의 그 항산성이라고 할 수 있고, 예. 그리고 황산은 그 봄에는 진달래, 가을에는 억새가 이렇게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봄이나 가을쯤에 한번 황산에 방문하시면 그 좋은 경치를 관람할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황산에도 뭐 우리가 그 원앙이라든지 황초롱이든 월정 이종을 포함해서 다양한 보호수종이 어, 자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는 그 산림에 있는 식물과 유전자와 산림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한 그 필요한 지역으로 산림 유전 자원 구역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황산은 그, 그 우리 국립공원으로서 예, 자연 그 보존 공원법에 의해서 잘 보호되고 있는 그 우리 창녕의 명산입니다. 사실 창녕 황산하면 사실, 사실 지금은 우리가 우포늪이 생태관광의 주류라고 하다 보면 사실 황산이 원래는 예전에 그, 그 관광의 제일 그 선도하는 주자였습니다. 근데 황산에서 저희가 원래는 이게 억새 태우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억새 태우기 행사를 하면 그 우리 뭐 케이비에스든 엠비씨든 주요 방송국에 전국 뉴스에 나올 정도로 유명한 행사였는데 그때 장, 그 이천 그 초반대에 한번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수십 명이 좀 사상자가 발생하는 그런 사고가 있다 보니까 그 이후에 좀 행사가 취소가 되고 그래서 좀 황산이 사실은 좀 이런 관광에서 조금 좀 소홀히 되는 그런 좀 면이 좀 있습니다. 좀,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아까 뭐 완충구역과 협력구역은 간단하게 설명을 넘어가겠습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핵심구역은 뭐 황산과 창, 그 우포늪을 일원으로 해서 우리가 하천유역, 토평천과 개성천을 유역으로 해서 완충구역 설정했고요. 협력구역은 저희가 뭐 주거지라든지 산업단지로 그 설정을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뭐 지정시 애로점은 제가 아까도 설명했듯이 제가 그 주요 기관의 그 동의부터 제가 절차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느꼈던 애로점에 대해서 잠깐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뭐 다른 아홉 개 지역에서는 요, 여기 뭐 크게 무리가 없었던, 없을 수도 있는데 제, 저희 군에서는 사실 여기를 하면서 한 가지 좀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 다른 지자체, 다른 뭐 환경부라는 다른 주요 부서에서는 잘 협조가 됐는데 다른 어느 한 군데에서 잠깐 뭔가 좀 마지막에 좀 이렇게 좀 서로 의견 조율이 안 되다 보니까 끝까지 좀 동의를 안 해주는 그런 좀 위, 좀 그런 사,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clears throat> 느끼는 거는 뭐 저희뿐만 아니고 다음에 신청하시는 지자체에도 그런 사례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그런 주요 부처들과 그리고 뭐 그런 도청들과 미리 협의가 필요하겠다. 그런 좀 사전 조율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생물권 보전지역이라는 이름 때문에 다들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그런 그런 대규모 개발이 안 되거나 집값 하락을 우려하시는 그런 국민들과 저런 그런 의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가야 고분군가 그거 교동 가야 고분이 세계유산이 등재가 되면서 그때는 되게 우리 창녕군이 되게 막 다들 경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달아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생물권 보존지역이 되면 똑같이 다들 경축하는 분위기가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우리랑 예상과는 다르게 조금 되고 나서 질타를 많이 받았습니다. 솔직히 이거 왜 했냐고, 어, 왜 했냐고 당장 취소해야 하는 말도 들었고, 예. 그래서 이게 처음에 그런 생물권 보존지역에 대한 그런 인식이 전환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주민들과 의원들 그리고 사회단체장들한테 이거 생물권 보존지역은 지정에 따른 추가적인 규제 사항이나 행위 제한이 없다는 걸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어, 창녕 주요 명소 및 축제를 잠깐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뭐 주요 명소로는 부곡온천이 있는데요. 저희가 그 전국 최고 수온을 자랑합니다. 칠십팔 도씨를 자랑하고요. 예. 부곡온천, 아까도 말했듯이 부곡 하와이가 폐업했다 해서 부곡온천이 전체가 다 폐업한 건 아니고요. 그 부곡 하와이는 그 부곡온천 중에 일부였고요. 예. 그래서 지금도 주말에 가면 여러 호텔들이 다 만석이 될 정도로 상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한번 부곡 온천에 오셔서 한번 온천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갈룡사와 용선대인데요. 저희가 아까 보물 열세 개가 있다고 했는데 그 보물 열세 개 중에서 일곱 개가 요 갈룡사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신라시대 제팔, 팔 대 사찰 중에 하나고요. 갈룡사, 그 갈룡사에서 오백 미터 위에 올라가면 용선대라고 이렇게 절벽 위에 이렇게, 이게 돌로 만든 불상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작년에 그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됐던 교동과 송현동 가야 고분군이 있고요. 여기는 영산 만년교인데 조선시대 아치형 다리입니다. 이게 최근에 들어서 이게 요즘에 그 에스엔에스에든지 여성분들이 사진 찍으러 많이 옵니다. 그 봄철에는 여기 수양버들이 이렇게 위에 내려져 있어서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지금 사진이 잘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그 포토 스팟이니까 한번 와서서 사진 찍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일 민속문화제인데 저희가 경남 도내 최초로 그 삼일 운동이 일어났던 곳이 영산면입니다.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삼일 민속문화제가 이루어지고 있고, 여기에 뭐 새머리 대기라든지 영산 줄달리기가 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영산 줄달리기는 예나 유네스코 인류 무형 그 문화유산 유자제로 이천십오 년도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남지 유채축제는 전국 단위 면적으로 최대 면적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년 분인데 여기 낙동강변을 끼고 있는데 여기도 사월 달에 개최가 되니까 한번 보러 오시면 좋겠고, 비사벌 문화제는 저희 지명이 가야시대는 비아가야였고 그, 그 이후에는 비사벌이라는 그 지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명을 따서 문화제를 하는데 그 창녕천에는 우리 우산으로 이렇게 조명을 하고 양쪽에는 뭐, 뭐 보부상 장터라든지 이렇게 뭐 먹거리를 체험하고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행사를 하니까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포늪 생명길 걷기 대회가 있는데 이거는 우리 우포늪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십일월 구일 날 이루어진데요. 매년 십일월 둘째 주 토요일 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완주 코스는 한 두 시간 반, 한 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하프 코스는 한 한 시간 반, 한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늦가을의 정취를 느끼기 위해서 한번 와셔서 우포늪을 한번 거닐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십이월 이일 날 월요일 날 십육 시에 저희 창녕문화예술관 대공연장에서 우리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 지정 기념식이 있습니다. 그때 뭐 인증서 전달이라든지 뭐 기념 세리머니, 그리고 축하 공연으로는 우리 뭐 그 통기타 가수 구태진 씨, 그리고 팝플레 가수 베니언 씨, 뭐, 뭐 싸이 이미테이션 가수도 있고요. 뭐 유지강 씨라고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에 나온 뭐 가수 유명하시라고 해서 오시니까 뭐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